이번 영상은 국내외 의료 자료와 정신의학 연구 데이터를 기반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조금 조심스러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피부암입니다. 멀게만 느끼지만 사실 우리 일상 속에서 조용히 시작되는 질환이죠. 특히 한국에서도 점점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실외 활동도 거의 안 하는데요. 햇빛 한두 시간 쐰다고 피부암이 생기진 않겠죠? 아무리 봐도 점 같은데 굳이 병원 갈 필요 있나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작은 변화 하나가 시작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 초기에 발견하면 관리가 상대적으로 용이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금만 관심을 가져도 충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피부암과 관련된 일반적인 내용을 이해하기 쉽게 기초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건강정보를 전달하기 위한 참고용이며 개인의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하지 않습니다. 편하게 들으세요. 겁을 주려는 영상이 아니라 아는 만큼 지킬 수 있다는 마음으로 준비한 내용입니다. 지금부터는 피부암에서 나타날 수 있는 변화와 원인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내용은 일반적인 정보이며 실제 개인 상황과 다를 수 있습니다. 피부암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튀어나온 혹을 떠올리지만 사실 피부암은 종류마다 모습이 다양합니다. 그래서 특정한 하나의 형태만 있다라고 생각하면 오히려 놓치기 쉽습니다. 대표적인 변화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갑자기 생긴 새로운 점 또는 기존 점이 빠르게 커지는 경우입니다. 둘째, 색이 균일하지 않고 여러 색이 섞여 있는 점입니다. 검은색, 갈색, 붉은색 등이 섞여 있는 모습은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셋째, 경계가 흐리거나 들쭉날쭉한 형태입니다. 마치 연필로 깔끔하게 그린 원이 아니라 퍼져나가듯 번지는 모양이죠. 넷째, 만졌을 때 단단하거나 표면이 거칠어지는 변화입니다. 다섯째, 상처가 오래 낫지 않는 경우입니다. 몇 주 이상 같은 자리가 헐었다가 다시 생겼다면 관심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이걸 보면 무조건 피부암이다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대부분은 양성 변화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가 있을 때 한번 확인해 보면 도움이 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기억해야 할 점, 피부암은 통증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안 아프니까 괜찮겠지라고 넘기기 쉽습니다. 통증이 없다는 사실이 오히려 조기 발견을 어렵게 만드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피부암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요인은 자외선입니다. 햇빛 속 자외선은 피부세포의 DNA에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손상이 오랜 시간 누적되면 세포가 정상적으로 회복되지 못하고 비정상적인 세포가 만들어지며 시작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햇빛을 쬐는 것이 모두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햇빛은 비타민 D 생성 등 우리 몸에 필요한 역할도 합니다. 문제는 노출 시간과 강도, 그리고 장기간 누적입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분들은 조금 더 관심을 가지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야외 활동이 많은 직업을 가진 분, 어릴 때 자주 심한 일광화상을 경험한 분, 피부가 밝아 쉽게 빨갛게 타는 체질, 가족이나 친척 중 피부암 병력이 있는 경우, 면역 기능이 약한 상태인 분, 나이가 들수록 피부암 위험이 증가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외선 노출의 총량, 즉 평생 받아온 빛의 누적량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피부암은 단순히 외부 요인만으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피부 속 세포가 오랜 시간 작은 손상을 쌓다가 어느 순간 회복 능력을 넘어설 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피부 변화와 관련된 예시 사례입니다. 특정 사례가 개인에게 그대로 적용되는 것은 아니며 이해를 돕기 위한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첫 번째 사례, 40대 후반 여성분입니다. 아이들과 야외 활동을 많이 하셨고 팔에 작은 점 하나가 생겼습니다. 늘 있는 점 중 하나겠지라고 생각하셨습니다. 몇 달 후 점이 살짝 커지고 색이 짙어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통증은 전혀 없었지만 초기에 확인한 덕분에 비교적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 60대 남성분입니다. 평생 야외에서 일하셔서 햇빛 노출이 많았습니다. 얼굴에 작은 딱지 같은 것이 생겼는데 떼면 다시 생기고 반복되었습니다. 확인해보니 피부암 의심 병변이었고 조기 단계에서 관리가 이루어졌습니다. 세 번째 사례, 30대 중반 남성분입니다. 최근 몇 달 사이 화상 같은 붉은 패치가 반복적으로 생겼습니다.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방치했지만 오래 지속되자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연령과 관계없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자신의 피부 변화를 정기적으로 확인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이제 피부암 관리가 일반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소개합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내용은 전체적인 흐름 이해용이며 특정 치료를 권장하거나 유도하는 목적이 아닙니다. 첫째, 시진, 즉 눈으로 형태를 관찰합니다. 둘째, 필요시 일부 조직을 채취해 검사를 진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셋째, 피부암 종류와 진행 정도에 따라 관리 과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핵심 포인트는 초기일수록 관리가 수월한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피부 변화가 보일 때 관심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내용은 건강 정보를 이해하는 참고용입니다. 궁금한 점이나 몸의 변화가 있다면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피부암은 조기 발견만 되면 많은 경우 관리가 비교적 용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첫걸음을 떼고 있다는 뜻입니다. 스스로 몸을 알고 변화를 확인하는 것이 가장 강력한 예방의 시작입니다. 당장 큰 걸음을 뛸 필요는 없습니다. 10초만 투자해 씻을 때 거울로 몸을 한번 훑어보기. 그 작은 습관 하나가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의학적 사실 기반으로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피부 변화 이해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영상에서 소개한 내용은 참고용 정보이므로 실제 몸의 변화가 느껴진다면 꼭 전문가와 상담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궁금한 점이나 경험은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작은 관심과 습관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